유이뿅. 북극곰에 왔어요.
야.
네. 아, 된장국 먹고 싶다.
나 삼겹살. 여기 한인마트 있을까?
아니, 없지.
한인식당 있을까?
이런 데는 절대 없지.
여기 동네가 법으로 정해져 있대. 집이랑 차 문을 무조건 열고 다녀야 된대.
왜?
우리가 돌아다니다가 북극곰이 왔을 때 어디로든 도망가야 돼가지고 문을 항상 열어놔야 된대.
아, 그래? 폼 보여주세요. 와, 장원영 보여주세요랑 똑같은 거예요. 네? 멀리 멀리 가야지 볼 수 있어요. 그만해주세요. 예민한 게 아니고요. 2시간밖에 잠을 못 잤어요. 사람은요, 잠, 그리고 성욕, 그리고 식욕 이거 다 갖춰야 되는데 일단 잠 못 잤지? 그리고 성욕 당연히, 그리고 마지막에 식욕. 3대 욕구를 채우지 못했는데 예민하지 당연히. 캐나다에 북극곰이 있다면 한국에는 호쿵곰이 있어요. 북극곰 가까이에 오면 호쿵이를 먼저 이렇게 던지고 내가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다. 우리 타는 거.
언니 캐리어 여러분들 68kg 나왔어요. 추가금이 거의 20만 원이 나왔어. 와, 근데 여러분들 <laughs> 개 추운데요? 여기서 한 9분 정도 가야 돼요, 여러분들. 오, 완전 써런이다. 근데 알래스카 때보단 덜 추운 것 같아. 그치?
어? 한국어 있을 수 있어. 찾아봐.
오, 있어!
한국어 있어.
환영. 있다.
이거 납치 토끼인가? 약간
남자, 여자 같이 걸어가세요?
아니, 남자가 여자를 헌팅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
근데 가방을 들고 있잖아, 둘 다.
인가?
북극곰 나오니까 같이 다니라는 뜻 아니야? 뭔가 근데 이쪽은 북극곰 나오게 생겼어. 저쪽 끝은.
Hi.
Korea,
Yes, I'm Korea.
Korea and Japan.
Kim Jong-un is crazy.
<laughs>
Bad, bad, crazy man.
Oh, you know. 역시 캐나다에서도.
아, 그러니까 역시.
And American, crazy too.
<laughs> American crazy.
Putin, not Putin, Trump.
Okay, sure.
Very bad man. Putin, Russia,
Okay.
somebody should.
Okay.
We should talk politics then.
Okay.
All beautiful like you.
<laughs> 헌팅하는데?
<laughs> 에?
What do you do in Japan?
I'm comedian.
Comedian.
Yeah.
And her, what she do?
She is small, small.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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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umo wrestler.
Comedian manager. Oh, no! What did you say?
Small wrestler.
Wrestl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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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joke. <laughs> No, no, no.
저거 나오고 타는 차.
와, 근데 차 진짜 크다. 이 차예요, 여러분. <gasps> 진짜 언니 키만 해, 바퀴가. 와, 근데 차 엄청 공격적이야. 와, 이거 차 타는 것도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타야 돼.
전파가 안 터져서 우리 북극곰 보고 왔어요. 그냥 생방송으로 보여줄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안타까웠어. 여러분 보여줄게.
응.
오줌 싸는 것부터 보여줄까? 오줌 싸는 것부터.
그 똥 싸는 거.
북극곰이 똥 싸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보고 온 거.
근데 애들은 손톱까지 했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귀여워. 사람을 어떻게 지져? 엄마는 좀 조금 더 아들은 응, 이제 결심했어요.
애기 너무 귀엽게 생겼다.
곰탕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가서 곰탕 먹으라고 하지 마세요.
곰탕 곰으로 끓이는 거 아니거든, 바보야.
화장실 하고 올게. 와, 아니 잠시만. 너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여러분, 숙소에 북극곰 들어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아마 10만 원, 10만 원 정도 나오겠지.
오늘도 10만 원. 합격이야.
맛있어. 확실히 음식 먹으러도 와도 돼.
맛있어.
진짜로.
리조또 진짜 맛있는데?
셰프 불러서 박수 쳐야 돼요, 이거. 셰프 모자 쓰고 있어요. 비닐 모자 쓰고 요리 만드는 사람 처음 봤어요. 싸운 적이 없지. 없어요.
근데 아니다.
에?
어?
싸웠다고 느낀 거 있어?
싸운 게 문제가 아니라 나의 프라이버시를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언니가 오픈하는 거.
어제 호쿵이 팬티
아, 조용히 해.
냉장고 앞에 걸쳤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근데
냉장고 이렇게 접는 곳에 걸었어요.
10일 여행 가는데 10일치 팬티 챙기는 사람이 어딨어요. 조금씩 챙겨가가지고 빨아서 널어놓잖아.
저 팬티 15개 챙겼어.
팬티 15개 있는 게 이상해.
발레했던 팬티의 색깔 이거예요. <laughs> 나 팬티 있는 줄 알았어요.
나보다 한 살만 더 늦게 태어났었어도 진짜 여기 이 자리에서 바로 머리채 잡았어요. 내가 동방예의지국에서 태어나서 지금 이렇게 참는 거야. 유이 언니 겨드랑이 털이랑 자라나는 거 내가 그거 그냥 브이로그 찍을게.
괜찮아요.
언니 자고 있을 때.
괜찮아요. 대화용.
나중에 결혼 못하고 노처녀로 평생 살게 되면 언니가 나 책임져. 그거 뭐 언니 가슴 사이즈 보여주는 거야?
아니야. 진짜로 팬티 얘기하는 거 싫어해? 그러면 진짜 안 할게.
이미 다 했잖아. <laughs> 이미 내 이미지 날아갔어요. 이미 나만 보면 시청자들이 엉덩이밖에 안 보고, 어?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거기다 넣은 게 아니라 냉장고 옆에가 라디에이터가 있었어요.
내가
그래서 빨리 말리려고 거기다가 넣은 거야.
오렌지 주스 먹으려고 냉장고를 열으려고 했는데 눈앞에 팬티가 있어서 입맛이 떨어져서 이거에 대한 있나요? 보상이?
나는 언니 얼굴 보면 입맛이 떨어지는데도 참고 먹어.
방귀 꼈지? 아, 씨.
아니, 방귀 안 꼈어요.
아, 지구 온난화가 또 진행됐어요, 캐나다에서 여러분. 밀폐된 공간에서 같이 지내야 된다니. 현타 와요. 아, 씨부레. 여러분, 복갱 당했어요. 여러분, 복갱 당했어요. 폴리스 있나요? Police, police.
짠.
와, 갔어. 괜찮아? 아니.
오줌 마렵고 또 할 것 같아.
아, 갔다 와, 갔다 와. 일단 갔다 와. 갔다 와. 안 토했지? 아, 다행이야. 토하는 느낌이 있어? 있으면 저기 앉아있어. 그냥 여기서 소통하자. 오지 마. 여기 침대에 하는 거 최악이야.
아니야, 토해.
와, 호쿵이 얼굴 봐. 진짜 흑한 것 같아. 응, 맞다. 야, 미안한데 자고 있을 때 토하지 마, 진짜로.
근데 어쩌라고.
근데? 나 언니야.
근데
그, <laughs> 씨부랄 새끼.
여기 와서 내가 더 언니란 소리 많이 들었잖아.
어쩌라고, 그래서.
근데 뭘 봐? 뭘 봐?
와, 진짜 힘든가 보다.
까불지 마, 그러니까. 알았냐? 쥐똥만한 게. 알았냐?
알았어.
怖い。怖い.
우와.
와, 침 다 묻었네.
우와. 무서워.
애들 작아.
와, 맞네. 얘들 뭔가 새끼인가 봐. 한 무더기 기다리고 있는데?
로더길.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안녕.
멧돼지다.
멧돼지 미친.
와, 시부레.
뭐야, 앞에 멧돼지 존나 많아.
아니, 잠시만.
잠깐만. 예.
절대 뛰지 마.
안 열지, 안 열지, 안 열지. 이 새끼 뭐야. 저거 주워 먹는데? 먹고 버린 거? <laughs> 개못생겼어, 근데.
와, 멋있다.
뿔 있는 애 온다.
와, 겁나 멋있네.
문 닫아야 돼. 와, 얘가 루돌프 아니야.
와, 진짜 멋있네.
이게 루돌프지. <gasps> 와.
와.
<laughs> 와, 근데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야? 와, 차보다 큰데? 다람쥐 봐.
다람쥐, 다람쥐 개꿀.
<laughs> 다람쥐 개꿀. 먹이 같이 먹고 있어요.
우와. 나이아가라 뽀뽀 앞에서 뽀뽀해야 된대.
우리 각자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 핸드폰에 켜고 하자.
<laughs> 좋은데?
와, 멋있다. 와.
저거에 뛰어내린 순간 우리 죽는 거 아이가.
바로 죽어.
저거 떨어진 순간.
어디서 찍을래? 여기? 여기서? 여기가 살짝 걸쳐 앉자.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씨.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걸자.
짜증나게 왜 이래.
아니, 나이아가라 뽀뽀잖아.
나이아가라 뽀뽀가 아니고 폭포야.
뽀뽀잖아. 뽀뽀나 뽀뽀나 똑같아. 외국 사람한테는.
아, 남자랑 같이 와서 해. 그럼 여기 외국 남자들이랑 하지 왜 나한테 해요. 짜증나게. 아이.
떨어뜨린다 진짜로. 너 오늘 뉴스 나오고 싶어? 네, 너 나이아가라.
나이아가라 뽀뽀.
아씨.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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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호쿵아, 호쿵 하나 눌러주고.
구독 구독 해줘.